잘 길들여진 말은 거친 초원에서 유목민들의 발이 되어준다.
이리야 이리야 엘리야 엘리야.
이게 말이야 방구야 엘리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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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엘리야가 성경 어디에 나오는지 알고 있나요? 마태는 마태복음, 누가는 누가복음, 엘리야는 엘리복음? 바로 열왕기상! 엘리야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네! 지금 성경을 펴서 열왕기상을 읽어보세요. 신약인 줄 알았다고요? 놀랍게도 엘리야 얘기는 구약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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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혹시 전설로 전해지는 학교 옥당 띠뜰대일 싸움을 아시나요? 하지만 그건 세 발의 피에 불과합니다. 엘리야와 바알과의 숨막히는 팔백오십 대 일의 싸움을 눈앞에서 목격하세요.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? 네! 그렇다면 송림고등부 여름 수련회에 함께하는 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가까운 행정부스에서 지금 신청하세요. REBUILD! 수련회를 참여하는 모든 학생에게 자체 제작한 REBUILD 에코백을 하나씩 드립니다.